오늘은 어, 저번에 배웠던 그 전후, 육이오 전쟁 전후의 경제 상황에 이어서 사일구 혁명과 오일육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다, 알다시피 사일구 혁명은 이제 우리 역사에서 처음으로 어, 시민이 주체가 되어서 그 시민의 의사에 반하는 그런 독재를 했던 정권을 이제 물러나게 하고 그 새로운 정치 권력을 수립한 이제 그 민주주의 발전의 역사에서 매우 커다란 의미를 가지는 그런 사건이 사일구 혁명입니다. 자, 이러한 사일구 혁명의 배경으로는 그 당시에 이승만 정부의 반공 독재, 그러니까 반공을 명분으로 이제 독재를 해 나가는 걸 얘기를 하죠. 그게 있었고, 그걸로 이제 십이 년 동안 이제 계속 독재 체제를 유지했고요. 그리고 또 경제적 어려움도 있죠. 그 저번에 그 삼백 산업 얘기했었죠. 미국이 공짜로 먹을 거 입을 거를 줬었는데 이제는 공짜로 주지 않으면서 이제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 어려워지기 시, 시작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불만도 이제 더 커졌었던 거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천구백육십 년 이제 삼월 십오일 날 이제 제사 대 대통령 선거 및 부통령 선거를 이제 치르게 되는데, 그게 이제 삼월 십오일에 있었고, 그게 엄청난 부정선거였기 때문에 삼일오 부정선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대통령으로는 어차피 이승만이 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역시 그 대선 한 달 전에 그 민주당의 대선 후보였던 조병옥이 이제 미국에서 치료를 받다가 죽으면서 그 이승만 말고는 대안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승만이 대통령이 되는 거였고요. 이 부정선거의 어, 초점은 이겁니다. 부통령. 부통령이 누가 될 것인가. 그래서 그 당시 이승만은 자유당 정권에서는 부통령으로 이기붕이라는 사람을 밀었어요. 어, 이승만의 일종의 꼬붕이라고 할까요? 예. 이기붕이라는 사람을 밀었고, 그 다음 민주당에서는 부통령으로 장면이라는 사람을 밀었습니다. 장면이라는 사람은 어, 그 뭐냐, 미국 통이에요. 그러니까 그 주미 대사 이런 걸 했었던 사람이고, 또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에 그 이제 부통령으로 당선된 사람이기도 합니다.
둘이 이제 붙었는데 어, 가만히 놔두면 장면이 될 것 같은 거야, 자유당 입장에서. 그래서 장면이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부정선거를 저질렀고 결국 이기붕을 부통령으로 당선시키는데 성공합니다. 이기붕을 꼭 부통령으로 당선시키려고 했던 이유는 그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어요. 그래서 대통령 임기 중에 이제 죽을 가능성이 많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헌법에 근거해서 부통령이 그 대통령 직위를 이어받게 되는데, 만약에 부통령이 그런 민주당의 장면이 돼버리면 그 이제 자유당, 이승만의 자유당 쪽에서는 정권을 뺏기게 되니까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보험 드는 것처럼 이기붕을 반드시 부통령으로 당선시키려고 했었던 거죠. 그랬는데 그 선거의 형태가 너무 노골적이었죠. 뭐 예를 투표함을 바꿔치기 합니다. 그 다음에 사전투표를 이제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실제 유권자보다 투표수가 더 많이 나오는 그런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요. 그 다음에 삼 인조, 오 인조 투표라 그래서 조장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비밀투표 원칙이 지켜야 되는데 조장이 이제 자기가 같이 갔던 사람들이 다 이승만을 찍었는지 혹은 이기붕을 찍었는지 이걸 다 확인합니다. 게다가 투표를 할 때 이제 자유당 완장을 찬 일종의 약간 조폭급이겠죠. 그런 사람들을 이제 세워서 무언의 압박을 넣는 거죠. 뭐 안 찍으면 죽는다, 뭐 이런 식의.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부정선거가 이루어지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반발이 일어나게 되죠. 그 부정선거가 일어나고 그 다음 날인가 당일날에 이제 마산에서 이제 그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가 벌어졌는데, 그때 이제 얘가 원래 마산 사람은 아니고요. 마산 주변에 어디 작은 곳에서 이제 마산 상고에 이제 진학하려고 이제 마산에 유학 온 이제 김주열이라는 이제 고등학생이 있었는데 그 시위에 참가했다가 행방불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엄마가 이제 자기 아들이 안 오니까 이제 백방으로 찾아다니기 시작했고, 그 이제 마산 신문에도 그게 이제 올라가고, 그래서 마산 시민들도 이 김주열을 찾는데 많이 이제 도움을 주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이제 제보에 따르면, 목격자에 따르면 시위 때 어 쓰러진 혹은 죽은 학생을 저수지에 버렸다더라. 그래서 실제로 마산에 있는 저수지 물을 다 빼고 그 마산 시민들이 도와주고 막 이랬어요. 근데 결국 못 찾았지. 걔 엄마가 이제 못 찾고 이제 다시 자신 고향으로 이제 돌아갔는데, 그 다음날 김주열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그 사진 여러분이 이제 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게 바다에서 이게 떠오르거든요. 낚시하는 사람이 이제 발견을 하는데, 일단 얘 팔다리에 커다란 돌이 묶여져 있었대요. 그러니까 떠오르지 말라고 이제 누군가 의도적으로 얘한테 돌을 달아서 이제 바다에 던진 거죠. 그리고 더 이제 좀 충격적인 거는 눈에 이제 최루탄이 박혀 있는 거죠. 예. 그 당시에 최루탄은 군사용 최루탄이었기 때문에 이게 벽을 뚫고 들어가서 안에서 터지는 최루탄이래요. 그러니까 관통력이 있는 거지. 그거를 이제 직격으로 이제 김재열은 눈에 맞았고, 그래서 이 최루탄 탄두가 어, 눈에 박힌 거죠. 뇌까지 뚫고 들어간 거지. 참혹한 모습으로 이제 떠오릅니다. 그 사진이 이제 신문에 보도가 되었고, 시민들의 분노는 더욱 커지죠. 그래서 점점 시위가 커지니까 정부는 이거를 이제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승만 정부에서 이제 전가의 보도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만 쓰면 무조건 모든 사건이 해결되는 거야. 그게 뭐였냐면 이거 있잖아요. 너 빨갱이지. 공산당이 개입했다. 요거를 이제 또 이제 써먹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안 먹혀요. 이게 하도 많이 써서 그런지, 어, 사람이 처음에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면 거기에 겁을 먹는데, 나중에 되면 그거를 극복하고 오히려 이제 더 화를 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당시 우리 국민들은 그 정도 지경에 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반감이 더욱 고조되었고, 사월 십팔일 날 이제 고려대 학생들이 이제 서울에서 이제 이 부정선거 규탄 시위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정부가 고용한 그 깡패 조폭들한테 이제 습격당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죽거나 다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 사월 십구일에 서울에서 대규모 시위가 전개되는데, 이때 대학 교수들이 모두 나와서 이제 시위를 하게 되죠. 그 문구 중에 하나가 학생들의 피해에 보답하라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이 어려서 민주주의를 배웠고, 그 민주주의가 제대로 실현되지 않는 현실에 분노해서 어, 마치 삼일 운동처럼 그렇게 이제 커다란 시위를 일으켰는데, 그것을 조폭을 동원해서 이제 탄압하고 때리고, 또 이거를 공산당이 개입했다라고 하면서 순수한 어떤 학생들의 민주주의에 대한 의지를 이렇게 폄하하고 왜곡하는 것을 용서할 수 없다. 그러니까 정부는 학생들의 피해 이제 책임을 지고 물러나라, 이렇게 이제 하야를 요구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시위에서 또 이제 그 그 당시에 이 시위단이 그 대통령이 있는 곳으로 이제 가게 됐어요. 지금은 청와대인데 예전에는 이제 어 다르게 얘기했어. 그 이승만이 있는 곳이 있는데 하여튼 그쪽으로 이제 어 시위대가 가니까 거기를 지키는 경찰들이 이제 발포를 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죽는 사건이 벌어져. 그러니까 더 시위가 커졌고, 그래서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하고 이거를 이제 진압하려고 했지만 이제 시민 대표단이 이제 이승만을 만나서 하야하라고 얘기를 하고, 또 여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 군부 내에서도 사실 이때 이승만을 이제 제끼고 자신들이 권력을 잡으려는 쿠데타 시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걸 이제 핵심 인물이 이제 이승, 아, 그 박정희 같은 인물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미국도 그 당시에 이제 이승만한테도 이제 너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물러나라라고 이제 권고를 했다고 하죠. 이승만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이제 하야 성명을 발표하죠. 그때 하야 성명에 뭐 이런 얘기를 했대요. 어, 옳은, 옳지 않은 일을 보고, 불의를 보고 분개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시민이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지금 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에 대해서 저항하는 건 잘한 거다. 그리고 국민들이 원하면 나는 사임하겠다. 나는 평생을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한 적이 없다. 국민들이 원하는, 원해서 난 대통령이 된 것이고, 이제 대통령을 원하지 않으면 난 물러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 두고 이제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죠. 한쪽에서는 아, 이승만 박사는 엄청 훌륭한 분인데 이제 나이가 많아서 이제 판단력이 떨어졌고, 그 밑에 있는 탐관오리들, 이제 간신들이 이제 대통령을 잘못 보좌해서 이렇게 부정선거를 하고 한 거다. 그래서 뒤늦게라도 그걸 이제 이승만의 사태를 파악하고 저렇게 얘기를 했으니 정말 이승만은 진정한 우리나라의 어떤 참된 국부다. 민주주의의 어떤 그 자유 대한민국을 지킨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한쪽에서는 무슨 개소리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승만은 하야를 발표하고 이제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이후에 이제 미국 하와이로 망명을 하게 되고, 망명 후 오 년 정도 있다가 아마 한 구십 살 정도의 나이에 이제 하와이에서 죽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승만의 자유당 정권, 이제 십이 년에 걸친 그 정권이 무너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꾹꾹 눌러왔던 여러 요구 사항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승만의 북진 통일에 한마디도 토를 달 수 없었던 사람들, 어, 거기에 토를 달았다가 이제 간첩으로 몰려서 죽는 그런 진보당 사건 같은 게 불과 이 년 전에 있었는데, 어, 이제는 이제 좀 더 자신감 있게 평화통일 같은 거를 이제 주장하기 시작하죠. 전쟁이 끝났고 많은 피해를 입혔고, 그렇지만 우리는 같이 살아야 되니까 이제 통일을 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 해보자, 뭐 이런 식의 요구들이 벌어집니다.
또 하나 이제 임시정부가 구성되어서 이제 허정이라고 하는 사람의 과도 내각을 중심으로 헌법이 개정되는데, 헌법 개정을 한 이유는 이제 어 사실 그 육이오 전쟁 중에도 헌법을 개정하려고 그랬죠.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대통령제가 맞지 않다. 대통령에게 너무 많은 권한이 집중되고 그 권한이 남용될 수 있고 또 어 그게 독재로 이어질 수 있는 권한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제 내각 책임제를 통해 국민들의 의견이 제때제때 반영되는 그런 정치 체제를 만들어야 된다. 집단 지도 체제, 그런 걸 만들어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그래서 이때 이제 사일구 혁명을 계기로 이제 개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내각 책임제가 이루어지게 되죠. 내각 책임제는 핵심이 총리예요, 총리. 어, 독일의 경우에는 대통령이 있지만 이제 얘는 단순히 어떤 의례적인 얼굴마담용 이제 바지 사장이고 실질적인 권한은 총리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도 이제 지금 스가 총리죠. 그 다음에 영국도 뭐 존슨 총리, 그 다음에 독일 메르켈 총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총리가 있는데, 그 이제 총리가 대빵인 게 내각 책임제예요. 그 다음에 양원제 국회라 그래서 미국 보면 상원 하원 이렇게 국회가 있는데, 우리도 그것처럼 상원 하원 이제 그거를 이제 만듭니다. 자, 그런 이후에 선거를 했고, 이제 선거에서는 이제 당연히 민주당이 압승을 하면서 이제 총리로 장면을 뽑았고, 그래서 장면 내각이 이제 출범하게 됩니다. 사일구 혁명의 결과로 만들어진 그런 정권 교체의 결과 장면 내각이 수립된 거죠. 사일구 혁명의 의의는 이게 학생이 주도하였고, 그 다음에 시민이 적극 참여하여 독재 정권을 타도한 되게 커다란 의미를 가지는 거죠. 음. 일제 시대로 치면 삼일 운동을 통해서 이제 그 일본을 몰아내고 정권을 바꾼 거랑 비슷한 사건 정도의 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큰 의미를 가집니다. 삼일 운동의 이후에 독립운동의 모든 이제 그런 근본, 분수령이 되었던 것처럼 이 사일구 혁명이 이후에 모든 그런 민주주의 그 운동의 이제 분수령 중, 그 어떤 근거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에 중요한 토대가 되었죠. 어떤 사람은 이 사일구 혁명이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를 뭐 삼십 년 이상 이제 어, 앞당겼다. 국민이 직접 자신의 노력으로 정권을 얻는 경험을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의미를 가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힘들게 수립된, 많은 기대를 안고 수립된 이제 장면 내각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는 경제개발 계획도 수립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나중에 박정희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이제 박정희 정부의 작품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상 그 어떤 청사진 토대는 이미 장면 내각에서 마련해 놨던 거죠. 그걸 이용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뭔가를 하려고 했었지. 하지만 이제 한계가 있었던 게 이제 너무 오랫동안 억눌린 요구들을 한꺼번에 발산을 하니까 그걸 이제 감당을 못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 부정선거 책임자, 부정축재자 처벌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이 정부에서도 그걸 적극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나물에 그 밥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어차피 같은 정치인들이어서 그런 건가? 같은 세력이어서 그런 건가? 국민들이랑은 그 당시에 이제 정치인, 장면, 정권 잡은 민주당 정권도 약간 온도차가 있었던 것 같아요. 국민들만큼의 어떤 그런 마음이 아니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난 지, 어, 한 일 년 정도 지났죠. 그 다음에 이제 사일구 혁명은 천구백육십 년에 일어났고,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에 이제 박정희가 주도하는 쿠데타 세력이 이제 민, 그 당시에 민주당 장면 내각을 엎고 이제, 어, 쿠데타로 정권을 장악하는 사건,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이건 이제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일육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육은, 어, 앞서 얘기했던 이제 박정희 그 당시에 소장 별 두 개 이제 인 장군이 이제 주도했었고, 이거에 동참했던 세력들은, 어, 그 당시에, 음, 아, 김종필 이제 중령을 대, 어, 주요하는 그, 이게 맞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육사를 처음으로 나온 그 걔네들이 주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박정희만 요때 오십 대였고, 어, 나머지 애들은 다 이제 삼십 대인 젊은 이제 그런 이제 애들이었죠. 예, 걔네들이 이제 이 쿠데타를 하게 되는데, 걔네들의 명분은 이거야. 음, 지금 우리가 북한이랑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어, 너무나 혼란스럽고 새로운 정부가 수립되는데도 이 혼란 상황을 통제하거나 통솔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북한이 또 이제 오판을 해서 쳐들어오면 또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위험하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장면 내각에서 어, 국민들의 요구를 제대로 이제 수용해서 일을 해내지 못하고 있다. 너무 답답하다. 일단 부정 축재자 혹은 부정선거자를 제대로 처벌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확실하겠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한 명분을 바탕으로 이제 쿠데타를 일으켰고, 그래서 쿠데타 당일날 이제 그 주요 거점인 국회와 그 다음에 어 정부, 어 방송국 등을 이제 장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사실상 쿠데타 세력한테는 되게 피말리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쿠데타 병력이 이제 삼천 명밖에 안 돼요. 그 당시 우리나라 군대는 어 병력이 이제 육십만 명인데 쿠데타 병력은 삼천 명밖에 안 돼. 그래서 이제 일 군단의 병력 십만을 지휘하고 있는 그 당시에 일 군단 사령관 이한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얘가 마음만 먹으면 이게 진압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이제 시가전이 벌어지고 잘못하면 또 내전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죠. 서울 시민들이 또 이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되게 이제 망설였었던 거지. 그 당시에 미군, 우리나라 이제 미군이 주둔해 있었고, 한미상호 방위조약에 의해서 미군 사령관은 이제 이거 이제 진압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박정희라는 인물은 한때 이제 남로당의 간부였고 서열이 높은 사람이었고, 이제 그 여수 순천 사건 때 이제 죽을 뻔 하다가 그때 이제 간신히 이제 살아난 사람으로, 얘는 좌익 성향이다, 공산주의일 가능성도 있다 라고 이제 위험 인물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걸 진압하자고 이제 미국 정부에 이제 그렇게 건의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막상 미국은 여기에 대해서 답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걸 진압하라는 명령을 안 내리죠. 그리고 이 당시에 그럼 장면 총리는 그럼 뭘 했느냐? 얘는 쿠데타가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당, 바로 이제 미국 대사관으로 도망갑니다. 미국 대사관이 그 이제 광화문, 남대문에 있는 광장에 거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중심부에 있으니까 글로 도망가는 거지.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에. 근데 미국 대사관에서 문을 안 열어줘요. 그러니까 장면 총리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미국이 이제 이 쿠데타를 적극적으로 진압할 생각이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사람이 되게 약간 어이없는 짓을 하는데, 장면 이 사람이 원래는 가톨릭 쪽, 성당 쪽의 사람이야.
그쪽 뭐 가톨릭 재단의 학교에 뭐 교장도 맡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얘가 수도원에 숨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일주일 동안 전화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어떤 권력 행사해야 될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숨어버린 거지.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부통령, 아, 부통령이 아니라 이제 허수아비였지만 대통령이었던 윤보선이 이제 그 다음 이제 명령권자인데, 윤보선도 이제 내전을 우려해서인지 적극적으로 이걸 진압하라는 얘기를 안 해요. 그렇게 다들 막 시시부시 이제 쉬쉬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제 이 박정희의 오일육 군사정변을 지지하는 군사 퍼레이드가 이제 펼쳐지는데, 그걸 주도했던 게 육사생도예요. 그러니까 육군사관학교 애들이 이제 나와서 우리 군인들은 항상 국민들과 함께 했었고, 우리 국민들이 이 쿠데타가 옳은 거라고 믿고 지지한다. 때문에 국민들도 우리를 믿어달라. 우리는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쿠데타 지지 이제 그 행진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걸 또 주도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그 당시에 이제 대위였던 전두환이에요. 전두환이라는 사람 나중에도 나오는데, 이 전두환은 정치적 감각이 되게 뛰어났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쿠데타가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이제 쿠데타 진영 쪽으로 가서 아마도 박정희 소장을 만났겠죠. 그래서 이 쿠데타를 지지를 이끌어내는 그런 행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육사를 찾아가서 육사 당시에 이제 교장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제 생도들을 동원하는 일을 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쿠데타가 성공으로 하는데 많은 이제 기여를 하게 되는 인물이 이제 전두환입니다. 그런 일들을 거쳐서 결국 오일육은 이제 성공했고, 그래서 이 군사정변 세력이 쟤네들 혁명이라 그랬지. 혁명 세력이 이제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회를 정지하고 정부 기능을 정지한 이후에 모든 권한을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것을 이제 구성해서 여기에 모든 권력을 이제 집중시키고, 이제 예전에 미군정이 군정을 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얘네들이 군정을 실시합니다. <coughs> 이 군정은 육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한 이 년 정도 이제 진행이 되죠. 그러면서 얘네들이 또 가장 강조했던 게 반공이에요. 얘네들의 혁명공약 일 조를 보면 반공을 국시로 자유우방인 미국과의 연대를 공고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첫 번째 내세웠던 게 우리는 공산주의 쿠데타가 아니다. 우리는 반공을 가장 중요시할 거고 너희 미국과의 동맹을 매우 중요시할 것이다 라고 제일 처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어, 우리나라 경제가 너무 엉망이다. 사람들이 지금 기아에 허덕이고 있으니 이걸 빨리 먹고 살 수 있게끔 우리가 해주겠다. 그 다음에 그 부정축재자나 어, 아까 죄를 지은 놈들 처벌 안 받는 놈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가 다 처벌하겠다. 막 이런 식의 이제 급하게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몇 가지 얘기해요. 혁명 과업이라 그래, 지네들은 얘기해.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뭐라 그랬냐면, 우리는 이러한 시급한 혁명 과업들을 달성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참신한 정치인들에게 권력을 이양하고 우리는 우리의 본분인 군대로 다시 돌아가겠다. 그러니까 나는, 우리들은 권력에 욕심이 없다. 우리는 애국의 마음으로 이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원래 자리로 돌아가겠다. 그러니까 우리를 의심하지 마라. 우리의 어떤 진정성을 의심하지 마라. 뭐 이런 식의 이제 얘네들이 혁명 공약을 발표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일들을 하게 되는데, 어, 중앙정보부란 걸 설치해서 권력 기반을 강화하고, 결국 이 중앙정보부가 나중에 이제 공화당이라고 하는 이승만 쿠데타 세력을 중심으로 한 정치적 세력을 이제 만들게 되고, 걔네들이 이승만을, 아, 예, 죄송합니다. 박정희를 추대하는 그런 공화당이라는 정치 세력을 만들게 되고, 그 박정희가 나중에 대통령 당선되는데 큰 어떤 그 공을 세우는 게 이 중앙정보부고, 이걸 이제 만들었던 사람이 김종필이고, 그 김종필이라는 사람이 이제 박정희의 어, 조카의 남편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는 겁니다. 자, 헌법을 이제 개정해요, 얘네들이. 그래서 다시 이제 그 경상도 사-, 사투리를 아까멘치로 이렇게 하는데, 그 사일구 혁명 이전으로 다시 대통령 중심제로 이제 헌법을 바꾸고요. 그리고 이제 참신한 국회 정치인에게 원래 넘기고 자신들은 군대로 돌아가겠다 그랬는데, 나중에 말을 바꾸는 게 어떻게 바꾸냐면, 찾아보니까 참신한 국치, 국, 참신한 정치인이 없다. 내가 참신한 정치인 있으면 넘겨주려고 그랬는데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내가 해보겠다. 그래서 박정희가 군대를 전역하고 대장으로 전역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대통령 후보로 출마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민주당의 윤보선이라는 사람과 붙었는데, 매우 근소한 차이로 이제 간신히 이제 박정희가 이깁니다. 그래서 박정희가 오 대 대통령에 당선이 되게 됩니다.